함성 소리가 계속 맴돌아.
나도.
목마르다.
나도.
너 이센스 좋아하잖아. 어떻게 알았어?
야, 하게 왔어? 상근이 형한테 내가 잘 말해볼게.
네가 말한 못해?
나도 상근이 형이랑 놀 때 좀 껴주면 안 돼?
상근이 형 모르는 사람 싫어하는데 그걸 껴준다고 사람이 친해지는 거 아니잖아.
야, 진짜 같이 다니자. 내가 학원비 내줄게.
됐어. 내가 무슨 거지냐.
그래 계속 헤매 yo 식초 이건 그 맛있지. 내 랩도 그냥 뱉어대면 그래 맛있지. 네 입에 먹여줄게 그래 계속 멋있지.
너랑 걔는 팀인 거야, 친구인 거야?
공연 잘 봤다. 너네 곡이야?
아, 네.
구성구 힙합 동아리 엠엔지야.
현재와 전쟁 내 귓가에 악마는 여전히 건재여. It's the end of the game 미친 세상 속에 이 갇혀 세상 쓰레기.
세상은 다양해.
우리 때문에 다 모인 거잖아. 뭐 하고 있는 거야? 너 엠엔지 졸업 공연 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?
나가.
네가 뭔데 그런 말을 해!
나가.
나와. 빨리 나와.
나가! 해준 게 뭐가 있어?
존나 잘 될지 누가 알아, 어? 야, 그렇게 되면 학교 다닐 필요도 없어. 스무 살 전에 부자가 될 테니까. 음원 수익으로 존나 큰 집을 사는 거야.
우리가 바로 라임크라임. 우린 최고야.